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10에서 26절입니다. 이 중에 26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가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지으셨고 무엇보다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표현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태구적 죄로 인해 주님이 지으신 세상에 악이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으로 하나님의 선함을 인정하지 않는 악한 인간들이 등장합니다. 선한 하나님과 그분이 지으신 세상, 그러나 존재하는 악, 여전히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 온전히 이해하기 힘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는 악을 잠재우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나 그럼에도 여전히 세상에는 악이 존재하고 또 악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완전하지도 않고 온전하지도 않은 인간이 누군가를 악인이라고 부른다는 것이 교만해 보일 수 있겠으나 우리가 살아온 지난날을 살펴보면 단지 악인이라는 표현만으로는 충분치 않는, 심하게 표현하면 이 악마 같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아무렇지 않게 학살하는 사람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인간을 노예로 삼고 이 벌레처럼 유린하는 독재자들, 악인을 넘어 악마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현재에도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무시무시한 살인을 저지르고도 형량을 줄이기 위해 정신질환을 핑계 삼는 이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대상으로 그들의 약점을 잡아 집요하게 범행을 저지르는 사람들, 충분히 많은 재산이 있음에도 더 많이 갖기 위해 온갖 편법을 동원하는 사람들, 악하다라는 표현으로 충분치 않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교회조차 교회 스스로 만든 법을 어기고 이기적인 행동, 악한 일을 벌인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등장하는 악을 보면 과연 주님은 어느 곳에 계신가라는 고민이 자연스럽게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악마 같은 악인들이 존재하는 세상에도 분명히 주님은 존재하시고 또 비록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높은 계획 아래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고 말하는 듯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악한 왕조의 종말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가문은 오므리 왕조라 불리는 아합 가문입니다. 오므리 왕조는 오므리 왕부터 요람 왕까지 60년 가까이 북이스라엘을 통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중 아합 왕은 22년 동안 통치했는데 아합 왕은 남북 모든 이스라엘을 통틀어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그와 그의 아내 이세벨이 벌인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사건은 아합의 악하고 잔인한 모습을 상징하는 대표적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악한 왕 아합은 전쟁에서 전사하지만 그의 왕조는 계속 유지됩니다. 그리고 십수년이 지난 오늘 본문에서 그 왕조는 종말에 이르게 됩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에 앞서 꽤 속도감 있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변화에 대해 말합니다. 또 그와 더불어 주변 정세가 바뀌었음을 말합니다. 그중 중요한 변화는 북이스라엘과 지속적으로 군사적 긴장 관계에 있던 아람의 왕이 벤하닷에서 아사헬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벤하닷이 아람의 왕일 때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이 휴전 상태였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벤하닷을 배신하고 그를 질식시켜 죽인 하사엘이 아람이 왕이 된 후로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다시 전쟁에 돌입합니다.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는 함께 아람 왕 하사엘과 전쟁을 벌입니다. 전쟁에서 북이스라엘 왕 요람은 부상을 당해 퇴각을 합니다. 이때 엘리사는 제자를 불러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중 한 사람인 에훗에게 기름을 붓도록 합니다. 그를 북이스라엘 왕으로 지명한 것입니다. 에후가 왕으로 기름 부음 주된 이유는 아합의 집, 그의 가문, 그의 왕조를 멸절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갚아주기 위해 에후를 새로운 북이스라엘 왕으로 지명했다고 말합니다. 기름을 부음받은 에후는 북이스라엘의 다른 신복들에게도 새로운 왕으로 인정을 받고 요람 왕을 처단하기로 합니다. 에후는 이스라엘로 퇴각한 요람을 찾아갑니다. 요람은 에후의 낌새를 이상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결국 그의 반란을 눈치챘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에후가 쏜 화살에 아카디아칸 왕이었던 아합의 아들 요람은 죽임을 당합니다. 성경은 요람 왕이 죽은 곳이 그리고 그의 시체가 처참하게 버려진 곳이 과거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을 잔인하게 죽이고 빼앗은 나봇의 토지, 나봇의 밭이라고 언급합니다. 아합은 나봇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포도원도 빼앗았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이 뛰어나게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갖고 싶었습니다. 아합이 가진 탐욕은 도가 지나쳤고 그의 지나친 욕심을 제동 걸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의 권력은 하나님을 무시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아합에게 하나님은 그가 한 일이 악행이라고 엘리야를 통해 말했고 보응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비록 아합은 전쟁에서 죽었지만 그의 왕조는 지속되었습니다. 악인의 가문이 참 질겨 보였고 악인들의 전성시대는 끝을 모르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하나하나 치밀하게 펼쳐가셨습니다. 주변국의 정세를 바꾸고 북이스라엘 신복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갔습니다. 예언이 실현되기 위한 적당한 시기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과정의 끝에 주님은 악인이 영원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이셨습니다. 선 앞에 악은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악한 일을 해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악인들의 교만한 생각도 의인들의 실망에 찬 한숨도 다 신화고 거짓이라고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전히 악인과 악행이 존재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실망치 않고 선을 행하며 의인의 길을 추구해야 함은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자신이 만든 세상을 선하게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선하게 이끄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역시 그 선한 길에 참여하여 어두운 세상에 함께 빛을 만들길 바라십니다.